천국의 열쇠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소식이 천국의 열쇠입니다. 복음이 천국의 열쇠예요. 예수님이 이 복음을 베드로에게 주십니다. 이 복음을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이 복음을 전하면 천국문이 열린다는 거예요. 이 복음을 믿으면 천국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천국의 열쇠, 즉 복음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더랬습니다. 잠깐 정리해 봅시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십니다. 베드로, 반석, 페트라 다 같은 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과거 로마의 카톨릭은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무덤 위에 바티칸 성당을 세웠다고 했잖아요. 다시 생각해도 답답해요. 말씀드렸듯이 베드로 부활할 때 성당 뚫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 그러나 여기 이 반석에 의미하는 것은 베드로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 고백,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 에클레시아는 주님이 부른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때문에 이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신 것이고, 이 교회를 세우시는 분, 이 교회를 지키시고 이 교회를 자라게 하시는 분이 예수님, 예수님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주인 된 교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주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시면 우리는 어떤 특권을 가지게 될까요? 오늘은 교회와, 교회의 권세와 천국 열쇠, 교회의 권세와 천국 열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신 교회는 크게 두 가지의 특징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해요. 십팔 절 중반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학자들은 이 음부의 권세를 당시 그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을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언급하였듯이 이 가이사랴 빌립보 황제의 도시였습니다. 황제를 숭배하고 판이라는 신을 숭배하고 온갖 신들을 위한 신전이 즐비했던 곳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그곳이 음부의 권세가 있는 곳이었던 것이죠. 또한 여기서 음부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헬라어로 하두입니다. 그 원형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흔히 지옥이라고 부르는 하데스예요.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스올이라는 단어와 일치합니다. 즉 음부의 권세는 지옥의 권세, 스올의 권세, 그런 의미입니다. 또 다른 번역에는 이 음부의 권세를 죽음의 세력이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다시 말로, 다시 우리말로 얘기하면 사망의 권세, 우리가 찬양했죠. 사망의 권세가 음부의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영적인 세상입니다. 음부의 권세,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언제나 우리를 향해 공격합니다. 성경의 이른바처럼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습니다. 그러나 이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이로 인하여서 움츠려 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언젠가 여러분과 나누었어요. 성경의 이름같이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습니다. 즉 다시 말해 우는 사자가 아닌 거예요. 우는 사자는 누구입니까? 진정한 우는 사자, 포효하는 사자는 유다의 사자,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음부의 권세를 이기시는 권세가 예수님께 있는 겁니다. 창세기를 펼치면 그 원 역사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이때 하나님이 뱀을 향하여서 꾸짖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들어보세요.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예언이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된 메시아의 예언입니다. 그래서 이를 가리켜 원시복음이라고 얘기해요. 수천 년 후에, 수만 년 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실 터인데 그의 권세가 사단의 권세를 멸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대로 사단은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합니다. 즉 다시 말해 예수님의 두 발이 포개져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그 발꿈치가 쪼개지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뱀의 머리를 밟으신 거예요. 뱀을, 사단을 즉 밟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사단이 승리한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어느 문헌에는 예수님이 음부까지 내려가셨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그 음부의 권세가 예수님을 막지는 못해요. 사망의 권세가 예수님을 붙잡지 못합니다. 즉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셨다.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도 감사한 것은 이러한 음부의 세력을 깨뜨리는 권세를 교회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말씀, 평강의 하나님이 속히 사탄을 너희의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예수님이 그 발 아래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 것처럼 이제 모든 믿는 자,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사단을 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 사실이 믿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전쟁을 향하여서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미 사단의 머리를 멸하셨으니, 부시셨으니 우리 또한 그 승리가 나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만, 다만 그렇게 싸우는 것이 힘들어요. 이기는 것을 알아. 승리가 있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나 그 승리를 마주하기까지는 매우 오래 걸리고 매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아셨어요. 예수님은 승리를 아셨어요. 그러나 언제까지 싸웁니까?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채찍에 맞으시고 실제로 죽으시기까지 승리를 앞에 두고 내가 죽기까지 싸우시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싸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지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포기하지 않고 견디고, 포기하지 않고 싸우면 그 승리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주어진 승리가 우리 앞에 있으니 끝까지 견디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까? 어떤 음부의 권세가 여러분을 공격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망의 권세가 여러분을 틈타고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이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그 어떤 음부의 권세도 우리를 틈타지 못합니다. 그 어떤 사망의 권세도 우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끝까지 싸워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는 천국 열쇠를 가지게 됩니다. 십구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됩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얘기했어요. 초대교회는 이를 실제로 천국의 열쇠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그림에 보면 천국의 문지기에 베드로가 그려진 장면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래요. 베드로와 교황이 천국의 문을 열어주면 들어갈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하는 거예요. 그 고해성사를 듣고 신부가 용서를 해주면 죄가 사함받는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잘못된 해석이죠.
천국의 열쇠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소식이 천국의 열쇠입니다. 복음이 천국의 열쇠예요. 예수님이 이 복음을 베드로에게 주십니다. 이 복음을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이 복음을 전하면 천국문이 열린다는 거예요. 이 복음을 믿으면 천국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천국의 열쇠, 즉 복음을 맡기셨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말씀은 매우 설레이는 말씀임과 동시에 사실 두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래전 있었던 일이에요. 나이 지긋한 여자 집사님의 집에 같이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기도 제목을 나누었어요. 그런데 기도 제목을 한참을 보아도 남편을 위한 기도의 제목이 없는 거예요. 남편이 교회를 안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집사님, 그래도 남편분이 교회에 나와야 되는데 이 기도의 제목에 같이 이렇게 추가를 할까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대뜸 말하는 거예요. 남편 교회에 나오면 나 안 갑니다. 남편이랑 도무지 안 살아서 그나마 교회 가서 좀 자유를 찾는데 남편 교회 가면 자기도 안 가겠다고. 이 이야기를 듣는데 이해는 돼요. 그리고 뭔가 찝찝해. 아, 이해는 되는데 이걸 그렇게 기도해도 되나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는 부모님 때문에 교회 안 나가는 자녀들이 있어요. 교인들에게 상처받아서 교회에 안 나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요. 우리가 때로는 천국문을 열어야 되는데 천국문을 닫는 역할도 하는 거예요. 가족의 천국문을 우리가 닫, 우리가 닫아버릴 때가 있고 자녀들의 천국의 문을 우리가 잠그고 열쇠를 숨겨놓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난주에 있었던 일입니다. 옷가게에 잠시 들릴 일이 있었어요. 남자 점원이 얼마나 잘생기고 멋졌는지 몰라요. 몇 마디 나오는, 나누는데 옷을 입어보려고 하는데 제 마음에 하나님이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 점원을 위해서 기도해라. 저 점원을 위해서 기도해줘라. 그러는 거예요. 당황스러웠어요. 처음 보는 사이잖아요. 오늘 보면 안 볼 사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하니까 좀 마음이 어렵더라고요. 제가 매우 소극적인 사람이고 내성적인 사람이에요. 전도는 할 수 있는데 갑자기 모르는 사람에게 갑자기 기도할까요? 라고 이상하잖아요. 사이비 같고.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먼저 했어요. 머뭇머뭇 그 기도 안 해보려고 지나가 보려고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예수님이 그 부담을 주시는 거예요. 기도해줘라. 너가 기도해줘라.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혹시 형제님 교회 다녀요? <laughs> 안 다닌대. 부모님이 교회를 다닌대. 아, 그러시냐고. 그래서 용기를 냈어요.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들어보시라고. 내가 사실 목사인데 하나님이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는 마음이 강하게 든다고. 그래서 기도해 주고 싶다고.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형제가 그제야 마음을 열고 이런저런 얘기를 해요. 사실 제 고향이 광주인데, 아, 근데 너무 동양 사람이어서 반갑더라고. 나 여수 사람이라고. 너무 반갑다고. 상황을 들어보니 이래요. 어, 어린 시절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광주에 있는 동안에는 부모님과 열심히 교회 다녔대요. 그런데 이 일을 배우고 싶어서 혼자서 일산에 올라와서 그 일 때문에 교회를 못 간대요. 주일날 못 쉬어서. 그래서 부모님이 계속 전화가 온답니다. 그때마다 내가 일을 해서 못 간다. 그러니 일 다 배우고 내려가면 교회 가겠다. 그 얘기를 계속 하더래요. 그 말을 들으니까 왜 우리 주님이 기도하라고 하는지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형제의 앞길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새벽 기도 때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대형교회 부목사일 때는 영혼들을 맞이하는 목사였는데 개척교회 담임 목사가 되니까 하나님이 계속 영혼을 찾아가는 목사가 되게 하세요. 할렐루야. 멋지죠? 그런데 어디 저뿐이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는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복음을 전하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천국 문을 여는 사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의 키를 가지고 전하는 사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 천국 열쇠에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지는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와 같이 이 말씀을 한 번 더 언급하세요. 같은 말씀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같은 말씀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신 이후에 이어서 이것이 무엇인지 한 번 더 설명해요. 십구 절 들어보십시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천국의 열쇠를 기도와 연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교회에게, 주인, 주님이 주인 되신 그 교회에게 주신 두 번째 열쇠는 기도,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천국의 문이 열려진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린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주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먼저 푸는 기도를 해라 그러는 거예요. 두드리는 기도, 여는 기도, 찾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얽혀있는 관계를 풀어주십시오. 매여있는 재정을 풀어주십시오. 닫혀있는 진로를 풀어주십시오. 그 여는 기도, 푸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두 번째, 이렇게 푸는 기도를 드릴 때에는 내가 먼저 무엇인가를 풀어내야 해요. 기도할 때 내 마음이 닫혀져 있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내 마음을 풀어놓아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닫혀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열어야 합니다. 성경 가운데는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하늘의 문을 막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교회 오기 전에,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사과하라고 하잖아요. 용서하라고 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의 응어리를 내가 먼저 풀어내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늘의 문이 열려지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미움에 매이지 마세요. 상처에 매이지 마세요. 과거에 매이지 마세요. 근심과 염려에 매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풀어낼 때 하늘에서 풀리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도의 원리는 합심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너희가 너희 중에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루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렇다고 날마다 두 사람씩 짝지어서 기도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는 적은 숫자라도, 아무리 적은 숫자라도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생길 때 중보를 부탁하세요. 함께 기도하기를 요청하세요. 내 안에 문제가 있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기도 제목이 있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여기 뭐 여기 다 멀쩡하게 앉아 있잖아요. 그런데 다 멀쩡하지 않아요. 다 속이 응그러져 있어요. 무너져 있어요. 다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너나 나나 다 똑같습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십시다. 당신과 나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 기도 제목을 부탁하는 것을 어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저 부탁하세요. 그 기도를 붙들고 함께 기도해 줄 사람이 축복입니다. 기도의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능력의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는 영원한 승리를 얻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사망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그러니 당당히 예수님의 믿음 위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 우리에게 천국의 열쇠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우리에게 주신 천국의 열쇠, 복음의 열쇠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의 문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천국 열쇠는 기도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기도를 통하여 하늘의 문을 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도의 자리가 오늘의 자리예요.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이 밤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